성전을 뒤집어 엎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즘에 유정란 이야기를 자주 하잖아요. 차이가 뭡니까? 일반 계란과 유정란의 차이. 케이지 안에서 키웠느냐, 자연에서 키웠느냐. 단순히 어떤 환경의 차이, 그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냐 없냐, 이 차이입니다. 유정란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닭에게 좋은 사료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온도를 맞춰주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케이지를 부셔야 합니다. 갇혀있는 구조를 깨뜨려야 생명이 살아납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계속 이 장면이 겹쳐 보이는 듯 했습니다. 성전이신 예수님 앞에서 여전히 대들고 버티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 앞에서 예수님은 채찍을 드셨고 상을 엎으셨고 짐승들을 몰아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외친 말씀이 십육 절인데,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분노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왜 이렇게 분노하셨을까? 결벽증 때문인가? 질서 강박 때문인가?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분노하신 것은 당시 성전의 구조가 생명을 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주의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큰 교회, 대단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사람도 많았고 영향력도 컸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안에서 온갖 종교 지도자적 행세가 벌어졌습니다. 자리는 굳어졌고 기득권은 초롱성이 되었고 새로운 생명은 감히 숨을 쉴 수조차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 교회를 부셔버리더라고요. 완전히 바닥까지 낮추시더라고요. 놀랍게 부셔버리니까 생명의 역사가 움트기 시작해요. 성장 동력이 만들어져요. 교회 오래 다니다 보면 각자의 자리가 생기죠.
그 자리에 앉아야 편안하죠. 그 자리에 앉아가, 앉아야 우리말로 은혜가 되죠. 어떤 분은 심지어 그 자리에 앉아야 잠이 잘 온대. 그런데 어느 날 새로운 성도가 와서 그 자리에 앉아버리면 그날 예배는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마음이 상하고 화가 납니다. 심지어 그 자리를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 엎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 쫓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우리 교회도 그랬습니다. 각자의 자리에 이불까지 갖다 놓아서 정기적으로 청소를 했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 예배는 누구나 일찍 오면 앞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바꾸었습니다. 아니, 사모하는 사람이 앞에 오는 게 맞죠. 일찍 오는 사람이 앞에 오는 게 맞죠. 오랫동안 기도해 줄 사람이 앞자리에 앉는 거 맞죠. 자리만 차지해 놓고 끝나자마자 오 분도 안 내고 가버릴 사람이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늦게 와도 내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 자리에 앉아야 은혜가 돼, 은혜가. 그 자리에 앉아야 기분이 좋아. 근데 깜도 안 되는 것이 앉아버렸어. 내 남편 자리에, 내 남편이 장로님인데 앉아버렸어, 누가. 이때 화가 난단 말이에요. 불편했지만은 여러 가지 오해의 소지가 있었, 있었지만은 우리가 그 자리 하나를 자유롭게 하면서 영적인 분위기는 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밥 먹을 때도 함부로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까? 어떤 경우는 제가 갈 때까지 서 있더라고요. 어디 앉을 줄 모르니까. 누구나 일찍 온 대로 자연스럽게 목사 옆에 앉으면 되는데 자기들 나름대로 자리가 정해져 있고 행여나 멀찍이 앉아있게 하면 엄청 기분 나빠합니다. 나라사랑 기도 포럼을 할 때도 어떤 분이 참석을 했나 봐요. 늦게 와서 못 봤지. 소개 안 했다고 서운해하더라고요.
생명을 살리는 교회는 자리까지 내어주는 교회입니다. 케냐 선교사님 이야기예요. 차 정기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케냐는 검사장이 많지 않대요. 수도 나이로비는 너무 붐벼서 마차코스라는 도시로 여섯 시간을 운전해서 갔답니다. 차량 검사는 끝났는데 후면 야광판이 조금 떨어졌다고 고쳐오라고 하더래요. 검사장 입구 카센터에 가니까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 그래서 주변 선교사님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다른 카센터 혹시 아는 데 없냐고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선교사님들이 거기서 고치세요. 다른 곳에 가서 고쳐오면 트집 잡아서 오늘 중에는 집에 못 갈 겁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돈을 주고 고쳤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성전이 바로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악했던 제도는 아니고 율법에 있던 규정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길이 멀면 돈으로 바꾸어 예루살렘에서 제물을 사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는데 집에서 가져온 제물, 성전 밖에서 산 제물은 이런저런 트집을 잡아서 퇴짜를 놓는 거예요. 제물은 뒤로 빼돌려서 다시 상인들에게 되파는 겁니다. 환전할 때는 성전세로 폭리를 취했습니다. 상인들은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뇌물을 주었고 그 뇌물을 채우기 위해서 더 폭리를 취했습니다. 성전이 기도의 집이 아니라 도깨비 시장이 됐죠. 그 장소가 어디냐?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 장사의 상황이 펼쳐진 곳이 이방인의 뜰. 이방인이 유일하게 들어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인도하심을 받던 자리였는데 그 자리를 지도자라는 인간들이 욕심으로 점령을 해서 이방인들을 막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런 지도자 그냥 두는 게 맞겠냐고요. 이들이 교회의 중심이라고 자리하고 있을 때 그 교회를 그냥 두는 게 맞냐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내쫓고 엎으신 겁니다. 이런 성전에서는 생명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방인의 자리가 있습니까? 돈도 없고 백도 없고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인데 본인이 앉고 싶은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목사 곁에 언제든지 나아올 수 있습니까? 새신자들이 부담 없이 들어와서 함께 예배할 자리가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도 사십 년 이상 역사를 가졌으니까 어느덧 뿌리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상황들이, 얼마든지 우리 교회 초창기부터 섬겼던 분들이 계셔서 주류의식 가지고 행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제도 베트남 이주 여성이 양육을 수료하고 가정교회로 파송을 받았습니다. 저는 새가족들과 매주일 식사를 합니다. 장로님들하고만 밥을 먹는 게 아니고 새가족들과 식사할 수 있는, 또 체질이 바뀌어서 이제는 장로님들이 오셔서 새가족을 함께 섬기면서 밥을 먹도록 바꿨습니다. 어제도 남현주 성도의 질문이 생생해요. 서툰 말로 왜 기독교는 제사를 지내지 않나요? 얼마나 그 말을 묻고 싶었겠어요. 그런데 보통 일대일 양육, 부목사가 프로그램으로 양육, 담임 목사가 새가족을 만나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에게 묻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다른 교회 갔을 때 부목사가 설교하면 기분 좋던가요? 잘 된 건 아니지만, 그게 맞는 건 아니지만은 누구든지 담임 목사가 나를 상대해 주기를 원하지, 담임 목사가 내보낸 다른 행정직원이 나를 만나주기를 원하냐고요. 근데 우리 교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드신 이유는 질서가 아니라 생명 때문이었습니다. 내 기득권, 내 유익만 붙들면 교회는 시장통이 돼버려요. 제가 리더들하고 어떤 의논을 하다가 종종 불끈 이렇게 분노가 치밀 때가 있지요. 교회를 시장통 만들겠다는 취지인가?
기능을 상실한 도구는 버려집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연장도 기능을 잃으면 쓰레기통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함께 한번 아멘 하실까요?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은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교회 구조상 자기 자리를 내놓지 않습니다. 생명을 세울 수만 있다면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있는데 계획에 없어서요, 아직 훈련을 못 받아서요, 다음에 올게요, 조심하지 그랬어요. 그 사람은 죽습니다. 최소한 막대기라도 던져야죠. 요한복음 이 장은 이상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급격히 바뀌어요. 요한복음 이 장 앞부분 어떤 내용입니까? 가나 혼인잔치 내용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 당황한 사람들, 그리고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쁨의 기적. 곧바로 장면이 바뀝니다. 웃음소리가 사라지고 채찍소리가 들립니다. 기쁨의 잔치집에 그 감격이 사라져버리고 채찍소리가 들리고 뒤집어 엎는 분노의 소리가 들립니다. 왜 요한은 이 두 사건을 같은 장 연속된 구조로 배치했을까요? 요한복음 이 장을 단순히 순종하면 기적을 주신다, 이 정도로만 해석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 강조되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표적이라는 단어입니다. 표적. 이 표적은 기적을 말하는 게 아니고 사인판, 무엇을 가리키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 이 가나 혼인잔치의 이 기적은 표적, 사인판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건인데, 예수님은 생명이 있는 곳은 살리시고 생명을 막는 구조는 엎어버리신다. 이게 요한복음 이 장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혼인잔치는 생명의 축제, 가문이 이어지고 새 가정이 시작되고 미래가 열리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성경에서 포도주는 기쁨, 생명, 풍성함의 상징입니다. 잔치는 진행되고 있는데 생명의 상징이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개입합니다. 물독에 있는 정결 애식용 물, 사람을 깨끗게 하기 위해 사용되는 물을 포도주로 바꿉니다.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내가 생명으로 왔다. 나는 생명의 잔치는 중단시키지 않는다. 생명을 붙들고 씨름하는 교회는 내가 반드시 살려낸다. 더 좋은 포도주를 내셨습니다. 그런데 장사하는 집, 생명이 막힌 곳, 한 사람을 돈으로 계산하는 곳 부셔버리십니다. 요한은 독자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는 가나의 잔치집인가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인가? 잔치집은 부족했지만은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공급해 주셨습니다. 성전은 완벽했지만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막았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은 단순한 기적 모음이 아니라 예수님과 교회를 향한 판결문과 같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이렇게 들려요. 기쁨의 목회, 생명의 목회, 내가 공급하고 지킬 것이다. 교회 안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지도자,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직분자, 부셔버리겠다. 여러분, 직분자가 직분이 감투입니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쓰임받는 은혜의 선물과 같은 그런 직분이 언제부턴가 생명을 막아버립니다. 자기 대접 안 해줬다고 뭐라 했다는 소리를 들으면 기절 초풍할 때가 많습니다. 생명에 관심 없는 목회, 먹고 사는 목회, 자리만 차지하는 목회, 좋은 사택만 차지하고 사는 목사, 하나님이 부셔버리겠다. 더 이상 쓰지 않아. 어제도 그런 말씀 했잖아요. 상급이 뭐예요? 쓰임받는 게 상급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새벽에 찬양팀으로, 뭐 기사로, 안내위원으로, 봉사팀으로 쓰임받고 있는 게 상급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급이 아니라. 근데 교회 안에서 점점 내 일이 없어져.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돼. 상급이 사라진 거예요. 쓰임 받는 게, 쓰임 받는 게 상급인데, 신자라는 이름 위에 또 다른 직분이 주어진 게 상급인데, 생명을 붙들고 씨름하는 인생은 하나님이 계속 쓰시겠다. 계속 공급하겠다. 생명을 막는 교회, 이방의 뜰에서 장사하는 교회 끝내겠다. 여러분의 기업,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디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첫 번째 이천이십육 년 들었던 메시지가 생명운동인데, 단순히 먹거리 운동뿐만 아니라 진짜 영혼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 인생의 전부를 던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 구원에 집중하자고요. 내 자리가 있냐 없냐에 집중하지 말고 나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어주자고요. 그도 은혜 받아야 되니까. 나는 언제부턴가 할 수 없으니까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내어줘서 그 사람이 되게, 그 사람이 하도록 우리가 만들어 가자고요. 생명이 흘러가게 하자. 생명을 붙들자. 은혜가 흘러가게 하자. 내가 자리만 차지하고 흘러가는 것을 막아버리지 말자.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저는 어제도 킹덤 미션 사역회가 장학금 수여를 하는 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제가 목표만 세웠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회가 되자. 그랬더니 그 사역팀들이 장학금을 줍시다. 작지만 시작을 합시다. 그럽시다. 그런데 그 시작 지점에 우리 최창호 장로 가정에서 첫 장학금을 육십만 원을 내놓았습니다. 아니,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명을, 한 영혼을, 한 어린 생명을 작게라도 격려해서 세워가자는 나는 그 고백이 너무 좋았고, 많이 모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다 빠져나갔습니다. 아예 그 부서를 유지하지 못하겠다 싶어서 내려놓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몇 가정이 그래도 우리 모임을 지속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모임입니다. K문화선교연구소와 이주민 사역회 찬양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자녀. 참 그 가사 중에 감동이 되었던 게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가 이주민들을 돕는 것 같지만 아니, 그 이주민들과 함께 지어져 간다. 우리가 지어져 간다. 성장을 해간다. 우리 어린아이들을 우리가 이 자리에 세웠지만 어린아이들 때문에 우리가 더불어 세워져 갑니다. 제가 깜짝 놀라는 게 주일 새벽에 아이들이 앞으로 나오고 있을 때 주여 삼창으로 기도합시다. 여러분 소리 거의 안 들리잖아요.
못 믿겠으면 이번 주일 한번 보세요. 주여 삼창 기도할 때 애들이 앉아있을 때는 소리가 너무너무 풍성한데 애들이 앞으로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이 주여 삼창 할 때는 거의 안 들려. 언제부턴가 여러분은 주여 삼창도 못해. 애들한테 기도의 자리, 지금 이 예배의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면 우리 교회는 이미 유럽 교회 됐습니다. 저는 제 목회를 이번 일본 사 일 여정 중에 많이 돌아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앞에 다 고백할 얘기는 아니지만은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생명 운동하는 교회만, 생명을 사랑하는 교회만 살아남습니다. 자리가 좋은 교회만 살아남는 게 아니라 생명을 사랑하는 교회, 진짜 생명을 살리는 교회, 진짜 생명을 사랑하는 목사, 생명을 살리는 장로님 남기실 거고 사용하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생명 붙잡고 씨름합시다. 불경기라는 단어 붙잡고 씨름하지 말고 생명 붙잡고 씨름, 생명 한 영혼 붙잡고 씨름하자고요. 먹고 살기 위해서 이리저리 동분서주하는, 그러다가 다 지쳐가지고 예배 시간에 와서 졸다가는 인생 아니라 생명 붙잡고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위하여 헌신하는, 그리고 애써 웃읍시다. 생기 발랄하게 삽시다. 생명운동, 풍성한 생명, 산소호흡기 끼워놓고 말씀 좀 받으면 또 해 웃었다가, 말씀 떨어지면 또 금방 인상 썼다가, 돈 오십만 원 통장에 들어오면 하 했다가, 오십만 원 떨어지면 또 인상 썼다가, 이런 산소호흡기용 생명 말고 우리 아이들 보십시다. 눈 떠도 웃고 비가 와도 웃고 눈이 와도 웃고 바람 불어도 웃고, 우리 아이들은 항상 웃습니다. 어떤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생명 공동체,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책임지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핵심 메시지, 생명이 있는 곳 내가 지킨다. 생명이 막힌 곳 부셔버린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가 생명 역사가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